자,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지난주에 배웠던 내용 몇 가지 보고 문제 몇 문제 풀어보고 오늘 수업 진행합니다. 자, 지난주에 배웠던 거요. 지난주에 감정평가를 주로 배웠고 그 다음에 금융론도 일부를 배웠어요. 자, 첫 번째가 저당담보증권 MBS입니다. 자, 1번 답 몇 번 나왔습니까? 5번 나왔습니다. 5번. 자, 답이 5번입니다. 다계층 채권. 그러면 트렌치별로, 계층별로 적용되는 만기와 이자율이 동일하다 그러면 틀리죠? 만기와 이자율이 뭐다? 다르다. 다르다. 다계층 채권에서 가장 시험에 잘 나오는 지문이 이겁니다. 다계층 채권 CMO는 트렌치별로, 계층별로 적용되는 만기 구조가 여러 개 있다 했잖아요. 1년, 2년, 3년 이렇게. 이렇게 만기마다 이자율이 같다 다르다? 다르다. 그래서 답이 5번입니다. 자, 3번으로 답을 하신 분이 계세요. 3번으로. 3번으로 답을 하신 계시는데 제가 3번 그러면 MBB 나오면 무조건 발행자라겠잖아요. 그건 아니에요. 이 뜻은 그 뜻이 아니고, 자, 3번에 답을 많이 하신 분이 있다고. 3번에 답 분이 보면 MBB는 투자자 아니고 발행자라겠잖아요. 그거는 이런 거잖아요. 여기 봐요. 저 2번 지문을 보면 MPTS는 저당권의 소유권, 원리금 수취권, 이게 투자자죠. 그러면 MBB는 저당권의 소유권, 원리금 수취권, 조기상환 위험, 이게 발행자라고. 그러면 MBB는 콜방어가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이게 콜방어, 이게 콜방어. 이게 투자자가 콜방어하는 거야. 이걸 콜방어라고 그래. 콜방어. 그러니까 자세한 내용은 이건 제가 설명하지 않았잖아요. MBB는 콜방어가 된다까지만 했지 이렇게 자세한 내용을 설명하지 않았다고. 그럼 이제 5번이 명백하게 틀렸어요. 그러니까 답을 5번으로 고르십시오. 그런 차원에서 제가 3번을 넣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답은 5번입니다. 그러니까 MBB가 나오면 무조건 발행자다. 맞죠? 맞는데 여기는 MBB는 발행자가 뭐 한다는 게 아니라 투자자가 콜방한다. 그럼 MBB는 콜방 가능, 가능? 불가능? 가능. 이거는 콜방이라는 것은 투자자가 하는 거야. 투자자가. 그러니까 투자자가 하는 거니까 MBB, MPTS 콜방은 전부 다 투자자가 하는 거고, 이 말은 여기 3번 말은 MBB는 콜방어가 됩니까? 안 됩니까? 그 말이야. 그럼 MBB는 콜방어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답은 5번. 5번 지문은 잘 보셔야 돼요. CMO에서 가장 잘 나오는 말이 이 말이라고. CMO는 계층별로, 트렌치별로 적용되는 이자와 만기가 같다 다르다? 다르다. 자, 이제 2번 문제는 감정평가 기초이론이네요. 2번 답 몇 번 나왔습니까? 3번. 가격과 가치 비교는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가격은 과거값, 가치는 현재값. 3번이 틀렸죠? 가격은 대상 부동산에 대한 현재값이지만 틀렸죠. 가격은 과거값, 가치는 미래값이 아니라 뭡니까? 현재값. 그래서 답이 3번.
자, 3번 문제 가격 제원칙 또는 가치 제원칙. 1번 지문은 가격 제원칙의 개념. 가치 제원칙, 가격 제원칙 혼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지금은. 자, 2번도 옳은 말이고, 이제 3번, 답이 3번입니다. 균형의 원칙은 내부적 관계의 원칙인 적합의 원칙과 대조적인 의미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답이에요. 여기 실제로 나왔던 지문인데 이 지문을 유심히 보면 그러면 균형의 원칙을 빼봐요. 균형의 원칙을 빼버리고 내부적 관계의 원칙인 적합의 원칙. 이게 틀린 거죠. 적합의 원칙은 내부적 측면입니까? 외부입니까? 외부예요. 외부. 그래서 이 3번 지문은 내자를 외자로 바꿔줘야 돼. 그래야 옳은 말이에요. 균형의 원칙은 내부 원칙 맞아요. 그러면 균형의 원칙은 내부적 관계, 이걸 이렇게 연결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연결 안 되고 내부적 관계의 원칙을 적합의 원칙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적합의 원칙은 내부입니까? 외부입니까? 외부. 그래서 답이 몇 번? 3번. 자, 공부가 안 되신 분들 많네, 지금. 눈빛이 안 좋아요, <laughs> 지금. 자, 4번. 지역 분석, 개별 분석. 뭐 이거는 다 또 다 맞춰야 되니까. 자, 여러분들 지역 분석 생략이란 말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지역 분석 생략이란 말은 없습니다. 지역 분석 생략했다. 무조건 틀린 말이야. 생략 없어요. 그럼 개별 분석 생략이란 말도 있습니까? 없죠. 개별 분석 생략이란 말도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입니까? 4번이에요. 인근 지역이 나오면 대상분에 속한 지역으로서 지역 요인을 공유하며 가치 형성 요인 중에서 지역 요인을 공유하며 사례를 인근 지역에 선택했다면 지역 분석을 생략할 수 있습니까? 지역 요인 비교를 생략할 수 있다. 지역 요인 비교를 생략할 수 있다. 그래서 지역 분석 생략이라는 말이 나와서 4번이 틀렸습니다. 지역 분석 생략이란 말은 나타나지 않는다. 자, 5번 문제 답 몇 번? 5번입니다. 5번은 적산법이 아니라 뭡니까? 원가법이죠. 원가법. 자, 5번은 적산법이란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아니고 원가법이란 이렇게 나와야 되지. 원가법이란 대상 물건의 제조원가에 감가 수정하여 가액을 산정하는 감정평가 방법을 말한다. 이거는 적산법이 아니라 원가법. 그럼 적산법은 뭡니까? 그렇죠. 적산법은 기기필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요. 적산법은 기기필. 그래서 답이 5번. 자, 6번 문제 갑시다. 6번 문제가 감정평가 방식에서 공식, 수식입니다. 답 몇 번입니까? 3번이죠. 5번부터 볼래요? 5번. 기초가격 곱하기 기대율 플러스 필요적인 이게 기기필이죠. 이게 적산법. 적산법으로 뭘 구합니까? 적산 임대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옳은 말이고, 여기 2번 거래사례 비교법, 3번 공시지가 기준법, 4번 임대사례 비교법 논리가 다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 3번이 공시지가 기준법인데 공시지가 기준법은 뭐 하지 않는다? 사면하지 않는다. 사정보정과 면적 비교하지 않는다. 그런데 여기 사정보정이 해놨잖아요. 사정보정. 표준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토지가격 구하는데 그때는 사정보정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3번에 사정보정이 빠져야 되죠. 답 몇 번입니까? 3번.
자, 마지막 문제 7번. 부동산 가격 공시제도 답 몇 번입니까? 2번이죠. 표준지로 선정된 토지는 표준지 공시가를 뭘 본다? 개별 공시가로 보기 때문에 별도로 개별 공시가를 결정 공시하지 아니할 수 있다. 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그러죠. 근데 2번은 표준지로 선정된 토지에 대해서 개별 공시가를 결정 공시하여야 한다. 그럼 틀린 말이죠. 아니할 수 있다. 이 논리가 주택에 그대로 적용된다. 표준주택으로 선정된 주택에 대해서는 개별주택 가격을 결정 공시해야 된다. 그럼 O다 X다? X다. 자, 봐요. 표준주택으로 선정된 주택은 표준주택 가격이 있죠. 그 표준주택 가격을 뭘로 본다? 개별주택 가격으로 보겠다. 그러면 표준주택으로 선정된 주택은 별도로 개별주택 가격을 결정 공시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그러니까 토지하고 똑같다는 거. 자, 답은 몇 번입니까? 2번이죠. 그럼 2번이 답이고 덩달아서 여러분들 이 개별 공시가를 공시하지 아니할 수 있는 토지 세 가지가 있었죠. 개별 공시가를 공시하지 아니할 수 있는 토지 세 가지. 첫 번째, 아니죠. 그거는 세부사는 개별 공시가의 효력이고 표준지 공시 아니 개별 공시가를 공시하지 아니할 수 있는 토지 세 가지. 첫 번째, 표준지로 선정된 토지. 두 번째, 국세 지방세 부과 대상이 아닌 토지. 세 번째, 부담금 산정의 대상이 아닌 토지. 이 세 가지는 개별 공시가를 결정 공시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렇게. 자, 끝났습니다. 이제.